뇌 건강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아래에는 치매 예방을 위한 뇌 건강 습관 몇 가지를 제시합니다. 일. 정기적인 신체 활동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 등을 포함한 다양한 운동 형태를 선택하여 일주일에 최소한 백오십 분 이상의 신체 활동을 추천합니다. 이. 뇌를 활발하게 유지하기 위해 인지적인 활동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독서, 퍼즐, 수학 문제, 문제 해결 게임, 언어 학습 등 다양한 인지적인 활동을 포함하세요. 삼. 신체 건강과 마찬가지로 건강한 식단이 뇌 건강에도 중요합니다. 과일, 채소, 고기, 생선, 견과류, 신체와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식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. 사. 사회적 관계와 활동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가족, 친구, 동료들과 교류하고 사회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장려합니다. 오. 휴식과 충분한 수면은 뇌에 필요한 회복 시간을 제공합니다. 휴식을 취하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여 뇌 건강을 지키세요. 육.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배우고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. 명상, 요가, 근육 이완 기법 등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칠. 고혈압과 당뇨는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입니다. 혈압과 혈당을 꾸준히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. 뇌 건강 습관은 일반적인 건강적인 생활 습관과 유사하게 형성되어야 합니다. 위의 습관들을 적용하면서 꾸준한 실천을 통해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